안녕하세요. 화성시의회 교육복지위원장 이해남입니다. 아, 낯설어. 주민들의 말이 가치가 돼서 실현되는 그런 도시. 어, 우리 아들.
아, 아들, 아들 한번 보고 싶네요. 아들.
어, 아들. 예. 안녕하세요. 화성시의회 교육복지위원장 이해남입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대기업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은퇴 후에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뭔가 기여할 일을 고민하고 나누고 있던 터에 시의원에 출마하게 됐습니다. 어, 그, 어, <laughs>
네.
음, 시민의 말이 가치가 되는 <laughs> 의정활동을 해야 되는
네, 이거는 그대로 가겠습니다.
독거노인, 그 다음에 조손가정, 편부, 편모 가정, 또 장애인 이런 분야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습니다. 저는 그 종교를 갖고 있어서 그런 그 나눔이나 이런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런 어려운 이웃을 한번 좀 보듬고 싶고 또 함께 행복한 그런 사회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일단 교육복지 쪽을 지원하게 됐고요. 소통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야 또 이제 당을 떠나서 각 의원들과 소통을 하면서 서로의 부족한 점을 서로 메꿔가는 그런 역할이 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화성시가 그 내가 사는면서 행복하구나, 어, 전혀 불편함이 없구나, 아, 정말 자녀 키우기에 좋은 도시구나, 노인들이 살아가는데 참 좋은 도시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도시가 됐으면 좋겠고, 그나마 좀 다행인 거는 장애인분들이 이 화성시에서 생활하기가 그나마 다른 도시보다는 좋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듣기도 해서 어, 누구나 좀 이렇게 그 전 연령층이 이렇게 좀 살기 좋은 그런 도시면 좋겠다. 근데 무엇보다도 주민들의 말이 가치가 돼서 실현되는 그런 도시, 그러니까 주민의 말이 행정에 반영이 돼서 실현되는 그런 그 도시가 되면 좋겠다.
나는 솔직히 내 이름을 검색해 본 적이 있다.
오. 아, 지금까지 한 시의원 되고 세 번 정도 검색했던 것 같아요. 어, 시의원 되면 어떻게 나오나 하고 어, 조회 한번 해봤던 것 같아요.
어, 어떻게.
근데 오히려 이해남 열사 해가지고 막 <laughs> 다른 분들이 막 더 나오더라고요.
나는 닮은 꼴 연예인이 있다.
어, 있다. 주변에서 그냥 신하균 닮았다 뭐 이래서 저는 신하균 배우를 그래서 검색을 한번 <laughs> 해봤더니 안 닮은 것 같기도 한데 저는 그동안 너무 바삐 살아가지고 가족하고 해외여행을 그렇게 많이 못했어요. 많이 못해서 한번 가족하고 해외여행을 좀 길게 좀 뭐 어디 뭐 미국 가서 한 달 살기 뭐 이런 것들을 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에스에프제이? 계획적으로 좀 사는 거 좋아하고 뭐 그러니까 맞는 것 같아요. 그냥. 반듯했습니다, 그냥. 음. 제 지금 제, 제가 반듯하다 보니까 우리 아들이 자유로운 영혼이어가지고 <laughs> 아빠를 닮아라.
이,
아, 이해남아 똑바로 살아라.
해,
해가 뜨고 지고 하더라도 항상 바르게 살자.
남.
음, 남의 눈 의식하지 말고 오직 앞만 보고 달리자.
오.
일단 쓰고 본다. 비행기 티켓 뜨고 또 해줘. 어, 뽑히기. 저는 시의원 다섯 번 못합니다. 잘하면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음, 두 번이 저는 맥스라고 봅니다.
네.
어, 시간 없는데 느긋하게 움직이기. 전 좀, 예, 빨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스피드하게.
시간이 없는 막 느긋하게 움직이는 사람이 딱 떠오르는 사람 있어요?
어, 예, 예, 떠오릅니다.
누굽니까?
어, 우리 아들. <laughs>
<laughs> 아, 아들, 아들 한번 보고 싶네요.
어, 아들 진실되고 일에 대한 성과를 내는 사람이다.
아들.
그리고 삼십 년 동안 기업의 행정 경험을 토대로 시 발전에 이바지하겠다. 그거만큼은 믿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성시는 앞으로 특례시를 준비하고 또 특례시로 성장하기 위해서 저희 시의회에서 열심히 활동을 할 거고요. 또 무엇보다도 시민의 말이 가치가 되는 그런 시 행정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화성시 시민들이 행복한 도시구나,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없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할 거고요. 시민의 안전과 행복, 건강, 문화, 교육복지위원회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